자, 오늘은 우리가 올림포스 문학에 있는 시조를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근데 주제가 좀 나눠져 있죠. 첫 번째는 사랑과 그리움의 노래고요. 두 번째는 학문에 정진하는 즐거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는 시들이니까 좀 고민 없이 잘 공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쌤이 이제 이것과 함께 시조 갈래를 설명하는 영상을 함께 보내줄 건데 그걸 꼭 보고 이걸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시조는 정형시로서 매우 형식이 엄격한 편이에요. 따라서 그 형식에 대해서 숙지하는 게 시조 공부의 첫 번째 스텝이니까 꼭 그 갈래 설명을 보고 두 번째로 이 영상을 보면서 작품별 내용 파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요, 서경덕이라는 사람의 시조인데요. 이 서경덕하고 아래에 있는 황진이가 썸남썸녀? <laughs> 라고 해야 되나? 둘이 약간 좀 커플격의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뭐 서경덕 씨의 답가가 황진이고 황진이 씨의 답가가 서경덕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는 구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유의하면서 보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음이 어린 훈이 하는 일이 다 어리다. 만중운산에 어느 님이 오리마는 지는 잎 부는 바람에 행여 긴가하노라 라고 되어 있죠. 자, 마음이 어린, 여러분 이 어린이요. 기본형이 어리단데요. 이게 우리 중세국어 시기에는 어리석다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서 나이가 어리다를 생각하면 안 돼요. 마음이 어리석은 훈이 하는 일이 다 어리석다라고 좀 스스로를 자책하는 듯한 말이 나왔어요. 만중운산에 어느 님이 오리마는, 자 여러분 한자를 좀 친구들이 많이 모르죠. 가득할 만자에 무거울 중, 구름 운자에 뇌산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정도의 단어는 친구들이 알아놨으면 좋겠어요. 자, 구름이 무겁게 가득한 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구름이 가득한 산에 어느 님이 올까마는 지는 잎 부는 바람에. 자 여러분 지는 잎 부는 바람, 이게 뭐냐? 자, 여기도 단어 하나 좀 알아놓읍시다. 어휘. 자, 지다가 여러분 떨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따라서 떨어지는 잎 부는 바람에 행여 긴가하노라. 기는 누구야? 내가 기다리는 임인 거예요. 그인가 하노라 이런 느낌을 보면 되겠죠. 즉 이 사람이요, 이 떨어지는 이파리 소리, 바람 소리에 기다리는 임을 떠올리는 거예요. 즉 이것은 화자에게 기대를 불러오는 소리인 거겠죠. 바스락 이런 소리니까, 그쵸? 근데 한편으로는 화자에게 그 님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쵸? 실망감을 안겨주는 소리이기도 하겠죠.
다른 말로는 여러분, 그 사람인가? 하고 순간순간 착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또 착각을 유발하는 소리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이파리 소리, 바람 소리니까 당연히 청각적 심상이다라는 것도 놓치면 안 되겠다. 그쵸? 그래서 이 작품은 여러분 기다림의 상황이잖아요. 그쵸? 기다림의 상황이면 당연히 그리움의 감정, 어떤 절절함의 감정, 사랑의 감정 이런 것들은 당연히 들어있겠죠. 자, 두 번째 볼게요. 내 언제 신이 없어 님을 언제 속였간대. 여러분, 신은요 믿음이죠. 믿을 신자입니다. 내가 언제 믿음이 없어서 님을 속였길래 월침 삼경에 온 뜻이 전혀 없네. 자, 여러분, 달이 침, 이게 이제 달도 잠들 정도로 아주 깊은 밤 이런 말이에요. 자, 깊은 밤에 온 뜻이 전혀 없네. 추풍에 지는 잎소리야 낸들 어이하리요. 자, 여러분, 가을바람에 떨어지는 이파리의 소리 비슷하죠. 시 내용이. 자, 이 소리도 청각적인 심상이 당연히 맞고요. 자, 이 사람 역시 뭐겠어. 지금 기다리는 님이 있잖아요. 그쵸? 기다리는 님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떨어지는 이파리 소리에 순간순간 기대하게 되는 그런 거겠죠. 낸들 어이하리요라는 거는 그 소리에 내가 기대하게 되는 걸 어찌겠냐 이런 정도의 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기다림의 상황이고 그리움의 감정은 당연히 들어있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해? 내가 언제 그 사람한테 믿음을 안 줬길래 나를 이렇게 안 찾아올까 이런 말이겠죠. 자, 이어서 다음 부분은요. 여기 말이 하나 생략되는데 설입니다. 그쵸? 설월이 만창한데 바람아 불지 마라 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 설월 뭡니까? 계절적 배경이죠. 눈설자잖아요. 즉 겨울이죠. 겨울달. 그쵸? 그러니까 겨울에 자, 이러한 달이 만창한데라는 건 뭐겠어? 이 창문이 가득할 만자입니다. 그쵸? 그래서 창문에 달이 지금 보이는 상황인 거예요. 바람아 불지 마라 라고 여러분 명령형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뭔가 약간 바람한테 할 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바람아 불렀죠. 돈호법입니다. 돈호법은 여러분 영탄법에 들어가요. 자, 그럼 바람을 왜 불지 말라고 하나 봤더니 예리성이 아닌 줄을 분명하게 알건만. 자, 여러분 예리성, 소리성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신발을 끄는 소리예요. 신발 끄는 소리 이꼴 발자국 소리라고 생각하면 쉽겠죠? 즉 여러분 발자국 소리라는 건 뭐겠어? 누군가가 오는 소리겠죠. 자, 누군가 오는 소리가 아닌 줄을 분명하게 알아. 왜? 바람 소리 때문에 내가 누가 오나? 라고 기대를 하면서도 아닌 걸 안다는 거야. 그립고 아쉬운 때면 행여 긴가 하노라. 즉, 기 누구야? 내가 기다리는 그 임인가 하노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기다림의 상황이고 당연히 그리움의 상황, 근데 그 그리움이 계속 좌절되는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세 시조가 계속 비슷하죠. 뭔가 약간 소리에 기대하고 실망하고 이런 내용들이 지금 담겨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요. 학문에 정진하는 즐거움이라 되어 있죠. 자, 여러분, 이 위에 있는 가시는 도산십이곡이에요. 이황의 도산십이곡이란 뜻이고요. <clears throat> 말 그대로 <clears throat> 도산서원에서의 12개의 노래예요. 그럼 도산서원은 이완이 이제 공부를 했던 그런 곳이라 볼 수 있겠죠. 도산서원에서의 어떤 12개의 연시조를 묶어놓은 거고요. 자, 지금 얘는 10곡, 11곡이니까 둘 다 후반부인데 이게 원래는 그 전반부의 6개와 후반부의 6개를 우리가 보통 나눠서 공부를 해요. 전반부의 6곡, 후반부의 6곡 이렇게 부르는데 전반부 6곡은 자연 친화가 주제인 노래고요. 후반부의 6곡은 학문에 대한 열정, 학문 수양의 의지가 담겨있는 6개예요. 근데 우리는 후반부의 2개를 배우는 거니까 당연히 학문 수양이겠죠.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부분이 도산 12곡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에요. 당시에 녀던 길을 몇 해를 버려두고, 자 여러분, 녀던의 이 녀다가 기본형인데요. 얘는 가다, 살다, 지내다, 지나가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기서는 가다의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당시에 가던 길을 몇 해를 버려두고 어디 가서 다니다가 이제야 돌아왔는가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당시에 가던 길은 학문 수양의 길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던 그 시기를 학문 수양의 길로 지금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죠. 근데 그것을 몇 해를 버려놓고 나는 어딘가를 갔다는 거예요. 어딘가에 가서 방황하다가 이제야 돌아왔대요. 자, 여러분, 이 어디는 어디냐? 벼슬길을 말하는 거예요. 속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열심히 공부하다가 과거 시험 보면서 속세로 빠졌던 시기를 말하는 거야. 이제야 돌아오나니 어디로 돌아왔다고? 학문 수양의 길로 돌아왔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학문 수양의 길로 돌아오노니 연디라는 건 다른데라는 뜻이에요. 다른데. 이 다른데는 속세를 뜻하는 거겠죠. 를 마음을 말겠다라는 거는 미련을 갖지 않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학문 수양의 길로 돌아왔으니 내가 다시는 한눈 팔지 않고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라는 뜻으로 보면 됩니다. 자, 11곡도요, 여러분. 이 부분도 진짜 유명한 부분이에요. 도산 12곡에서. 청산은 어찌하여 만고는 여러분 아주 오랜 시간이란 뜻인데요. 여러분 이 정도는요, 우리 고전 시간에서 무조건 알아놔야 돼요. 만고는 아주 오랜 시간이란 말입니다. 에 푸르르며 유수, 흐르는 물은 어찌하여 주야 낮과 밤으로 그치지 아니하는가. 우리도 그치지 말자, 만고상청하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해를 많이 합니다. 청산과 유수가 자연이잖아요. 그쵸? 산, 물. 그래서 아, 친구들이 자연 친화 이렇게 오해하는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그게 아니라 변함이 없는 존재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할 수 있어? 자, 청산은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푸르르고요. 그쵸? 여기 나와 있죠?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푸르르고, 자, 흐르는 물은요, 주야, 낮과 밤으로 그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두 가지는 변함이 없어. 그쵸? 변함이 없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도 화자죠? 화자를 포함한 여기 있는 사람들 그치지 말자. 즉 뭐야? 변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만고상청도 여러분 아주 오랜 시간 푸르겠다라는 건데 이 푸르겠다가 뭐 열심히 변하지 않고 공부하겠다라고 해서 학문 수양의 의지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거 회크시로 진짜 많이 나왔어요. 자연친화 내용에서 요거 나오면 이거 자연친화가 아니라 얘는 학문 수양의 의지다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애들이 진짜 많이 틀리거든. 그래서 이 작품은 변하지 않는 자연처럼 나 역시 열심히 학문 수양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자, 이어서 이번에는 이이의 고산구곡가예요. 되게 비슷합니다. 이것도 고산구곡의 노래인데요. 이게 뭐냐면 그곳에 9개의 어떤 굽이굽이 무슨 이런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골짜기 골짜기가 있는데 그 유명한 골짜기들에서 이제 이 사람이 자연도 느끼면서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게 서사, 그러니까 인트로고요. 이게 이제 5곡이니까 이게 총 10개짜리인 거예요. <laughs> 9곡이라 해서 애들이 9개인 줄 아는데 인트로 플러스 9개이기 때문에 총 10개다. 자, 고산구곡담을 사람이 모르든지, 즉 고산구곡의 이야기를 사람들이 모른다라는 거야. 즉 이 고산구곡이 나름 명승지인데 이 사람들이 이걸 몰라 이런 느낌입니다. 사람이 모르드니 주무복거하니 벗님네가 다오신다. 주무복거라는 건 이제 이 사람이 좀 가꿨다라는 거야. 즉 장소를 가꿔두니 이런 느낌입니다. 내가 여기를 좀 다듬어 놓으니까 벗님네 사람들이 놀러 오는구나. 어즈버라는 건 여러분 감탄사죠. 감탄사는 영탄법입니다. 아, 무위를 상상하고 학주자를 하리라. 여러분 무위는요, 무위산을 말해요. 무위산인데요. 이곳이 뒤에 나와 있는 주자가 공부하던 곳이에요. 주자라는 중국 네임드 학자가 공부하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 산을 상상하고 학주자를 하겠다라는 게 여러분 이거 한문이니까 어순을 주자를 공부하겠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자의 학문을 공부하겠다라는 의지 표현이죠. 리니까 의지의 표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고산 구곡을 내가 기행하고 그곳을 다듬어서 거기서 열심히 학문 수양을 하겠다라는 내용의 이야기예요. 자, 이번에는 오곡인데요. 오곡은 어디냐? 이게 매 구절마다 나와요. 모든 구절마다. 오곡은 어디냐? 은병이 보기 조이. 여러분 이 병이요, 절벽 병자거든요. 은은 은거하다, 숨길 은자예요. 은닉하다. 그래서 숨겨진 절벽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그 절벽이 보기 좋다라는 게 여러분 이것도 알아놓읍시다. 자, 디귿으로 시작하는 좋다는 좋다라는 뜻이고요. 지읒으로 시작하는 좋다는 깨끗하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보기 좋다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수변정사는 소세함도 가히 없다. 여러분 수변정사는요, 물가 주변의 정사라는 거는 이제 뭐 약간 그냥 어떤 건축물 같은 느낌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가의 정사는 소세함도 끝이 없다. 여러분 소세함이요, 깨끗하다예요. 깨끗함이 가히 없다가 여러분 가장자리, 끝부분 이런 말입니다. 가히 없다는 끝이 없다라는 거, 너무 깨끗하다는 거죠. 이 중에 강학도 하려니, 여러분 강학이 뭐야? 학문을 연구한다라는 거야. 강의할 때 그 강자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학문도 연구도 하려니와 영월 음풍도 하겠다. 여러분 영월 음풍이라는 거는 자연을 즐기며 시를 읊는다라는 거예요. 자연을 즐기며 시를 읊는 것도 하겠다. 해서 나는 일석이조죠. 학문도 공부하고 난 여기서 자연도 즐기겠다라는 내용의 연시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엄청 유명한 연시조의 일부 일부를 배운 거예요. 자, 여러분 정리 잘하고요. 시조는 갈래가 매우 중요하니까 갈래에 대한